반갑습니다. 숲티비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제 이제 오릭스가 안 들어와서 오릭스가 만루 찬스가 많았었는데도 못 잡아가지고 삼성 LG 그대로 들어오고요. 한 개 때문에 안 들어왔는데 오늘도 좋은 배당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 3연타 중이었으니까 또 한번 다시 가면은 되니까 천천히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아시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빠르게 갈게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농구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 농구 드디어 하죠. 그리고 당연히 기대는 안 되고, 그죠? 자, 호주하고 한국입니다. 호주는 원래 기본적으로 160 아니면 많이 받으면 170까지도 받아야 되는데, 이건 이제 한국의 경기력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고, 이제 황금 세대, 여러분 이제 안양 경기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좋은 결과들을 하고 이제 4연승 해가지고 아무리 시범 경기고 봐주는 경기라고 얘기를 연습 경기라고 하더라도 경기가 상당히 한국 그동안 10년 동안 농구 본 것 중에서는 그래도 국제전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기 때문에 한국도 어느 정도 점수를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가비지 타임 빨리 나면서. 그래서 당연히 전력차가 존재하고 느바의 어빙 이런 선수도 언급을 안 해도 기본적으로 호주 리그 수준들하고 그 다음에 호주에서 유럽 리그 뛰고 있는 선수들 수준들만 하더라도 18점 해야 됩니다. 세트만 커트마다 5점 이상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냥 저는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 솔직히 호주가 아시아긴 하지만 이제 원래 보면 이제 오세아니아 쪽이거나 아니면 유럽 쪽이 좀 가까운 부분들이 있는 거잖아. 그제? 그래서 저는 그냥 홈합 중에서 골라가는 거고 18점 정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알겠죠? 어제는 사우디 프렌 가가지고 사우디 프렌이 좋긴 했지만 한국은 그 정도의 뭐 지금 홈 어드밴티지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홈 있어도 한국 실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쉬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국을 프렌 할 거면 오버 쪽에 놔야 하겠죠. 호주의 저 많은 공격들을 다 상쇄시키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죠. 그렇게 보는 거고, 요코하고 히로인데, 요코하고 히로 같은 경우는 결국 지금 요코가 주말 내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점수 나면서 이기는 그 페이스대로 가고 있고, 저도 점수적인 부분 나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아즈마는 이제 저기 뭐야 잭슨하고 그 다음 바우어 같은 경우는 중간에 흔들리는 모습이 있어서 제가 조심하자 했고 언어바로 치든지 가지 말자고 했었거든요. 근데 아즈마는 큰 문제가 없었고 작년에 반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커리어 하이를 찍었기 때문에, 근데 올해도 거기에 막 준하는 경기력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뽀로 터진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요코 가면 되고, 히로는 원정 고자적인 부분들은 전혀 고치지 못하고 있죠. 여전히. 그죠? 그래서 갈 이유가 없고, 그냥 고자적인 측면도 있지만은 경기력 자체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요코 그대로 보면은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코 승에다가 오버 보면 될 것 같고, 요미하고 야쿠는 이렇게 못하는 요미도 야쿠의 투수들이 원체 안 좋다 보니까 요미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쿠 가려면 당연히 다득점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한신하고 주니치는 한신이 어제 2대0으로 지고 있었잖아. 그지? 2대0으로 지고 있다가 이제 사또 데려와서 홈런 치니까 3점 나고 3점에서 끝난 게 아니고, 확실히 한신이 그렇게 더럽긴 하지만은 그런 경기를 잘 이겨요. 그죠? 어제도 그런 식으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 1등을 지키고 있는 거고, 다만 이제 엄청난 강팀처럼 많이 엄청 선호되는 팀들은 아니지만은 찔끔찔끔 그게 한신의 컬러긴 하다. 어제 같이 하는 게 한신의 컬러기 때문에 한신 승에 마이너승 오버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릭스도 우리 같이 봤죠, 그죠? 어제 오릭스 경기 보셨잖아요, 그지? 근데 라쿠텐도 진짜 못하긴 못해, 그지? 근데 오릭스 만루 찬스 3번 잡았는데 그럼 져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것도 빨리 안 끝나서 지는 거 보면은 라쿠텐도 진짜 애지간한 팀이야. 그러니까 보면은 어제 빠따들도 도루를 하고 빠따 좀 치고 하면 되는데 중간에서 흐름 다 끊어먹고 아사무라 이런 애들도 한 방씩 못 치고 하는 거 봤을 때는 오늘은 승 안 가고 언더 가봐도 되겠죠. 괜찮겠죠, 그죠? 맞죠? 그래서 어제 경기가 모든 걸 대변할 수는 없지만 진짜 암적인 부분들이 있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왜 오릭스 같은 경우는 그냥 많이 낼 필요도 없어. 1점만 내면 그 경기 이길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1야의 그런 경기거든. 근데 만루에서 팀 배팅도 안 하고 그런 부분이 나왔었거든요. 그죠? 물론 타지마가 잘해서 제가 오릭스 본 것도 있긴 하지만, 제 근래 좋아서 간 것도 있긴 하지만 진짜 심각하게 심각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승패를 굳이 여기는 찍을 필요가 전혀 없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언더만 가져가면 되는 경기고, 굳이 보자면은 이제 라쿠텐은 못 찍겠죠, 그죠? 라쿠텐은 선발 자체가 아예 성립이 안 되는 그런 팀이다 보니까 아예 손을 뻗을 수가 없는 그런 팀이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소뱅은 이제 어제 지바 한번 저긴 했지만은 계속 그렇게 하는 부분들이 아니긴 하죠, 그죠? 소뱅도 어제 점수가 0.1점이면 이제 문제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니었죠, 그죠? 그냥 지바가 어쩌다 하루 터지는 날 그날이었잖아, 그지? 그리고 이 이시카는 소뱅산 이시카거든요. 그러면 소뱅이 너무나도 이시카를 잘 알고 있다. 왜? 몇 년 동안 이제 청백전도 하고 자기 팀이 있었기 때문에 이 투수 코치들이나 전력 코치들이 이시카가 뭐가 약점이고 뭐가 안 되고 이래서 지바로 보낸 거거든, 그제? 소뱅 있는 선수들은 그래도 강팀 계열의 선수들이면은 소뱅에서 버렸다는 건 하자가 뭔가 많다는 소리잖아, 그제? 왜 소뱅에서 몇 년 동안 꾸준히 뛰던 선수들, 그제? 5선발급으로 해가지고 이런 거는 전형적으로 이제 소마를 갈 거냐 오바를 갈 거냐 그런 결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그런 경기가 어쩌다 한 번이고 0점 난 것도 아니에요. 0점 났으면은 아, 또 지랄할 수 있냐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만은 대부분 경기들은 그 다음 바로 내어버리고 그 다음 마이너 해버리고 그 다음에 승수를 지금 20승 이상 가고 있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진짜 잘 피하거나 똥 밟는 경우 아니고는 반대 본다는 자체가 정말 쉽지 않은 팀이죠. 그죠? 그럼 지바 옆에 볼 사람은 없잖아. 그지? 뽀록으로 이기는 거기 때문에. 그지? 그렇게 해서 일본 야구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농구는 한국 호주 경기 제외하고는 별로 갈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일본하고 시리아 경기는 그냥 저득점만 봐요. 그거는 이제 시리아가 이제 실력이 아예 그냥 언급할 선수조차도 없어요. 근데 일본은 남자 농구는 진짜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귀화 선수 빨이죠. 뭐 닉 파즈키스라든지 하치무라라든지. 요번에 봤죠. 요번에 우리나라랑 일본 했던 거 봤죠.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자 농구는 월드 클래스 쪽이 좀 있긴 하거든요. 근데 남자 농구는 좀 귀한 선수 빼고 뭐 NBA나 아니면 B리그에 있던 용병들 있죠. 선수들 일본 리그에서 뛰던 용병들 귀한 선수들 빼면 자국 선수들이 한국인이 붙었을 때 아예 잽도 안 되더라. 이거 아무리 설렁설렁 했다 하더라도 너무 못했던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마엔 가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시리아 전력이 안 되는데 프렌 가기도 그렇고, 뭐가 있어야 프렌 하나라도 듭일 거 아니야. 근데 설명을 한 명도 없는데 어떻게 프렌을 얘기하냔 말이지. 그지? 그래서 저는 그냥 언더만 보도록 하고 160 좀 과하다. 일본도 그 정도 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다. 그 다음에 요번에 차출된 선수들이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뛰어난 선수들이 아니다. 왜 방장 B리그를 다 보니까. 그래서 제발 좀 농구 시즌 때 B리그 들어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국내 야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G 두산 그냥 LG 계속 갑니다. 알겠죠? 지금 LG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계속 조합에 쓰죠. 그죠? 그리고 오늘도 조합에 쓸 수 있습니다. 왜? 문제가 없으니까. 지금 한화 결국 뒤집혔잖아. 그제? 그럼 여기서 져버리고 한화가 만약에 경기 이겨버리면은 또 그래 되는데 굳이 장난칠 이유도 없고, 두산도 지금 타격 조금 그거 한 거 말고는 할만하고 콜업이나고 잭로그 나오더라도 지금 LG 타격 자체가 내가 항상 얘기하죠. 강팀은 강팀이라고. 왜? 한화는 지금 최근에 이제 17년도 이후로 올라와가지고 하는 거고, 롯데나 이런 팀들은 롯데도 마지막 플레이오프가 언제? 17년도잖아. 그지? 근데 LG는 우승 한 번밖에 못하긴 했지만 이 계속하면서 그 뒤집을 줄하고 확실히 다르죠. 내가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했죠. 그죠? 롯데랑부터 방 롯데 잘하고 있었다. 근데 방 니는 대쪽같이 LG 보내. 맞죠? 그 다음 LG랑 삼성 했을 때도 LG 계속 봤었던 그런 부분이잖아. 그죠? 그래서 안 볼 이유가 없고, 어쩌다가 한 번 이기는 게 이제 라이벌리에서 두산에서 한 번 정도는 이기는데 그게 오늘이라고 생각은 안 들고요. 그 다음에 LG 같은 경우도 지금 확실히 그 저력만 보더라도 무섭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저기 손주영 같은 경우도 그 뒤에 점수를 더 주지 않았다 보니까 찬스가 메이킹이 된 거죠. 맞죠? 그 뒤에는 또 손주영이 막으면서 내려가죠. 수비 실책 하나 때문에 그래 된 거 아니야. 그지? 물론 최채흥이 좀 부담스러운 모습도 있지만 타격으로 충분히 LG가 5점대 타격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주영, 저기 최채흥도 커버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LG 승에다가 오버 보면 되고, 라이벌리는 한신하고 요미하고 그런 몇 개 일본 야구 몇 개 빼고는 대부분은 언더 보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죠. 두산도 어제 점수 낮기 때문에 초반에 빨리 났기 때문에 좀 힘들어서 설마 지나 이렇게 경기가 나왔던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NC는 그냥 어제 똥 밟았는데 우리 진짜 잘 피해서 NC도 안 가고 한화도 안 가고 롯데도 안 가고 잘 안 갔는데 그냥 오리스 그 개짓거리에서 3연타를 못 먹은 거야. 아시겠죠? 근데 키움을 보기는 힘들겠죠, 그죠? 키움도 지금 뭐 사건 터지고 내부 어수선하고 그렇지, 그지? 안우진이 복귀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코치가 괜히 펑고시켜가지고, 그죠? 꼬리 자르게 하고, 그죠? 키움이란 팀은 그런 걸 더 동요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게 찌개다시긴 하지만은 키움은 왜냐면은 분위기 파악, 젊은 선수들도 많고 동요될 수밖에 없잖아, 되는 부분들. 그래서 이건 NC 승 아니면 마인승 아니면 오버 쪽으로 가야 되는 경기고, 조민석 같은 경우는 군대 전역해서 그 전에는 이제 스페어 처리거나 아니면 5선발 쪽으로 나는 5선발에 대한 데이터는 많이 없는 친구고, 키움의 투수들은 이제 윤하가 가장 독보적이라서 그렇지, 나쁜 의미로 독보적이 그렇지, 나머지 연준이나 박주성이나 이런 애들 키우긴 키우지만은 뭐 별 기대할 수 있는 구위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이제 어제 보마 이래 어제 얘기한 거죠. 토마, 시마오, 보마오, 그다음 뭐 여기서 시마오, 보마오 뭐 세 개 얘기해서 토마오 그런 거 같은 거죠, 그죠? 잘 엮어 갈 것이냐, 잘 피해 갈 것이냐 이런 싸움이지, 그지? 그래서 에마 보도록 하고요. 삼성 같은 경우는 삼성 역배승이나 SSG 이 정도 배당 받으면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동안 적당한 배당이거나 역배나 이렇기 때문에 배당이 가기 좋았던 거지. 이렇게 가면 무조건 많이 가야 되기 때문에 별로 안 좋고, 삼성은 확실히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어제 삼성 간 거죠. 어제 초반 보고 아 삼성 왜 갔어요 방장님. 최원태 때 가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그죠? 삼성 그 특유의 홈런 치면 전염병 같이 터지는 이런 삼성도 현재 기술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은 안 해. 물론 뭐 강민호가 잡스러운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은 타면 또 잘 타는 게 또 삼성의 어린 뭐 이제 양도근부터 해가지고 김영웅부터 해가지고 김영웅 수비는 차근차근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죠? 삼성은 원래 그런 팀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SG 낮은 배당 굳이 같은 다 6위 지금 두 경기인가 세 경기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 그지? 이런 치열한 싸움에서 1.41에 지금 SSG 문성원하고 화이트하고 그다음 누구 걔 나오는 것도 아닌데 그 나머지 투수도 할만하거든. 김광현, 앤더슨 그 나머지 투수들은 선발들 할만하거든요. 굳이 갈 필요가 없는 거죠. 다른 게 있을 거란 말이야. 소뱅이나 뭐 이런 게 있을 거란 말이야. 한신이나, 그지? 아니면 두시에 경기 뭐 니오님이나 이런 걸 가는 게 낫죠, 그죠? 이게 제일 좋을 수는 없죠. 국내하고. 근데 국내하고 지금 계속 접전인데 SSG도 두산전에 1점 차로 이기고 1점 차로 지고 이런 경기들을 했단 말이지. 그지? 그럼 역배를 가든지 2점 풀엔승을 써서 2점 풀엔승이 일반승을 갔잖아. 그럼 물고 가는 게 낫겠죠. 그죠? 그러니까 삼성 풀엔에다 역배에다가 오버 가시면 될 것 같고, 한화는 그냥 계속 갑니다. 한화 반대 보는 자체가 힘들고 그냥 이기면 마인까지 일반승 가려면 안 가니까 저는. 그치?
KT 같은 경우는 어제 우여곡절 끝에 이겼어요. 연패 끄는 건 좋긴 한데 지금 폰세 나죠. 폰세는 지금 그 얘기는 했었잖아. 맞잖아. 패를 안 먹는다고. 왜? 그 잘했던 패디도 패를 먹어. 왜? 야구니까. 근데 이게 진짜 무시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야. 그만큼 폰세가 대단한 것도 있지만 동점 만들어 놓고 패를 안 먹어. 아니면 반대 그 다음 투수가 이 홈런 쳐서 이겨서 승리 투수를 먹는다는 이게 엄청나게 큰 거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고, KT도 어제는 어떻게 운동적으로 공략을 해가지고 했지만은 막혀 있었던 것도 사실이잖아, 그지? 문동주한테 깡깡 묶였잖아, 그지? 문동주보다 더 센 선수가 나왔는데 이게 쉽겠어요, 형님? 쉽지 않은 거죠, 그죠? KT 가려면 오버 풀려야 무슨 홈런도 치고, 특히 장성우가 대충 하는 이런 부분들도 KT한테 상당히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빠따 대충 치고 공도 안 보고 이런 부분도 있잖아. 나올 수밖에 없잖아. 아니면 누구 나오겠어? 포수 도루 저지가 안 되는 조대현이 이런 애도 나오겠지, 그제? 아니면 강현우 이런 애도, 경험 없는 강현우 이런 애도 나오겠지, 그제? 그리고 이강철 감독도 지금은 문제라고 이제 그 전에 여러 배팅 벌어졌다고 돌강철 할 때는 다는 이해 못했어요. 왜? 잘했던 거 있는 자기 틀렸다고 지랄하는 이런 경향들이 컸는데 지금 전체적인 포지셔닝이 자체가 많이 무너진 거는 맞기는 맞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저는 한화승에 마이승에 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한 개는 4포를 갖고 한 개는 3포를 갖습니다. 그래서 기본 배당이 오늘 5, 6배 정도 만들어 봤습니다. 왜? 갈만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잘 엮어가지고 일반스 쓴 것도 있고 아니면 농구 쓴 것도 있고 해가지고 5배, 6배 해가지고 또 크게 크게 해서 잘 먹어볼 수 있도록 하고, 질문 있는 분들은 특히 조합 참여하시는 분들은 쪽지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 했습니다. 아시겠죠?